야고보서 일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형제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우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니라. 아멘. 야고보서의 주제는 여러 가지 믿음을, 믿음의 시험을 이기는 지혜입니다. 시험은 우리로 하여금 두 마음을 품게 만드는 모든 원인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우리를 가운데 두고 하나님과 경쟁하고 있는 믿음의 대상들입니다. 오늘 본문은 첫 시험거리로 부와 가난을 주제로 다루고 있습니다. 구 절에 보면 가난한 자들에 대한 교훈을 주고 있고 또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부자들을 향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시험거리로서 부의, 부를 다루고 있다, 물질을 다루고 있다. 당시 성도들이 또 오늘 우리가 늘상 겪는 기본적인 시험거리가 바로 물질로부터 오는 시험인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잠언의 끝자락 삼십 절도 물질에 대한 교훈을 주고 있죠. 부하지도 않게 하시고 너무 가난하지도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너무 부하면, 어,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두렵고 또 너무 가난해도, 어, 도둑질함으로 범죄할까 두렵다 하였습니다. 둘 사이의 공통점, 부자와 또 가난한 자의 공통점이 있다면, 어, 물질에 대한 집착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물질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는 지혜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살펴보면, 구조적으로 살펴보면 구 절 낮은 형제 혹은 가난한 형제에 대한 가르침은 굉장히 짧습니다. 반면에 십 절부터 부한 형제에 대한 가르침은 십 절로 십일 절까지 굉장히 상대적으로 길, 길, 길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없는 사람보다 있는 사람이 물질에 대한 시험에, 어, 빠질 우려가 더 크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있는 사람이 더하다라는 말이 있죠. 네, 물질이 넉넉하면 거기서부터 자유로울 것 같은데 오히려 더 물질의 시험에 빠질 수 있다, 더 집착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일수록 더 사랑하려고 하는 그 desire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가난한 사람을 향해서는 낮은 형제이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즉, 우리 중에 있는 가난한 그리스도인이다. 그런데 부한 사람을 대해서는 물론 한글 번역에는 똑같이 형제다, 같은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부자이다라고 번역을 해두었습니다. 그런데 원문은 조금 다릅니다. 좀 미묘한 긴장감이 흐르는데요. 부한 사람이다라고 어, 원래 원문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낮은 사람은 우리 형제다라는 것을 <clears throat> 우리 교회 중에 가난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확증하고 있는데, 부한 사람에 대해서는 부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 불분명하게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마치 어, 가난한 님이라고 높이고 또 부자에 대해서는 부자놈이라고 <laughs> 약간 구별돼서 표현하는 약간 차별을 두는 뉘앙스를 우리는 원문을 통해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부유하면 바깥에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과 같은 부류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살펴본 잠언 삼십 장처럼 가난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그 이름을 욕되게 하는 정도지만 부유하면 아예 하나님을 모른다, 부인할 수 있는 지경에까지 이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 절에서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라는 약간 별로 도움이 안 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가난해서 힘든데 어떻게 높음을 자랑하라는 것인가. 원문을 보면 좀 이해가 되는데요. 가난한 형제는 높아지게 될 때 그때 비로소 자랑하라 라고 미래의 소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가 높아지게 하시는가?
하나님께서 높이실 때 그때 자랑할 것이다. 이 절, 일 장 이 절에 비추어 보면 물질의 가난이 여러 가지 시험 중에 하나인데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러니까 지금은 그 물질의 시험을 기쁘게 여기고 인내해라. 하나님께서 마침내 높이실 것이다. 그때 기뻐하고 자랑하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십 절도 같은 그런 관점과 방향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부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낮추실 때 자랑할 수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낮추시는 때 그리고 높으시, 높이시는 때는 언제인가? 십 절과 십일 절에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원 독자들은 외국에 이민가 있는 흩어져 있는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입니다. 야고보는 그런 독자들에게 어, 고향의 풍경을 지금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봄철이 되면 어, 그 들판에 온갖 가지 어, 들꽃들로 만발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초여름이 되면 저쪽 아라비아 반도 쪽으로 뜨겁고 건조한 바람이 어, 밤낮으로 불어닥칩니다. 그러면 하루 만에도 그 만발했던 꽃들이 우수수 떨어집니다. 팔레스타인에 살았던 유대인들은 이 광경을 눈에 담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십일 절을 보면 부한 자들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그러니까 낮아진다는 것은 쇠잔해진다라는 것입니다. 꽃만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우면 꽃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부한 것만 잃는 것이 아니라 부의 원천이 되는 그 풀과 같은 것, 건강과 생명도 잃고 만다. 하루 아침에 덧없이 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곧 갑작스럽고 덧없는 인생의 끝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낮아지는 때입니다. 또 가난한 자들에게는 높아지는 종말의 때입니다. 성도가 죽음을 맞을 때 낮았던 성도는 높아지고 부했던 성도는 낮아진다. 그런데 높아진 성도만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낮아지게 된 성도도 자랑한다라고 하였습니다. 기뻐하고 영광을 받는다. 높아졌다가 낮아지는데 왜 자랑한다라는 것일까요? 혹시 비꼬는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죽음과 함께 마침내 물질을 내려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마침내 물질이 주는 시험을 통과했기 때문에 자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물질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주고 있죠. 물질은 성도들에게 어쩌면 평생의 시험거리다. 죽음에 이르러서야 마침내 내려놓을 수 있는 시험거리다. 그래서 그것을 내려놓았을 때 아, 기쁘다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영광스러운 것을 주십니다. 십일 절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다. 물질을 내려놓고 그거보다 더 영광스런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에 기뻐하고 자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죽음에 대한 새로운 또 관점을 줍니다. 죽음은 시험의 끝이다. 그리고 인내의 끝이다. 우리가 달려가고 있는, 거룩해지고 있는 성화의 끝이다. 그러므로 영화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낮은 형제이든 부한 형제이든지 간에 끝에서 우리를 자랑하게 만드시고 기쁘시게 만들 하나님을 사랑하고 소망을 둡시다. 특별히 우리가 부하다, 우리 안에 부한 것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그 모든 부한 것들을 마침내 내려놓을 그 날을 소망합시다. 그리고 오늘 현재 그것을 내려놓는 연습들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부한 것들을 가난한 형제들에게 가-, 나눠주고 베풀어 주어서 그들로 하여금 높아지게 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높이게 하는 그러한 죽음의 영광을 오늘도 실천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다. 이것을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다.
우리로 하여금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게 도와주시고 또 주님을 사랑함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물질의 복들을 또 가난한 자들을 채우는 데 사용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물질을 악하다 하지 않으셨습니다. 물질은 시험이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저주가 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사랑하는 축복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에게 주신 부요한 은사들과 자랑거리들이 있습니다. 이것으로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